안녕하세요. 글로벌TV 김이사입니다. 오늘은 국제결혼을 준비하는 방법 중에서 이 선택이라는 옵션을 가지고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오늘 오전에 어떤 구독자님 연락이 오셨는데, 지인의 그 전통결혼을 참석했다가 최근에 베트남 여성을 알게 되고 그 집에서 결혼 승낙을 받고 결혼을 준비 중이라고 하는데, 이분 나이가 32이에요. 그래서 제가 원론적인 입장을 좀 얘기를 해드렸는데, 이 원론적인 입장을 얘기한다 하더라도 대부분 그 안에 모든 해답이 들어있는데 그 부분을 경험해보지 못했으니까 알 수가 없는 그런 부분에 대한 얘기를 좀 오늘은 해보고자 합니다. 내 나이가 35살 아래라면 오늘 이야기를 좀 집중해서 들어주셨으면 합니다. 자, 우리가 국제결혼 생각할 때 한국 여자와의 결혼에 대한 대안으로 국제결혼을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 국제결혼이 마냥 좋은 건 아니에요. 그래서 저희도 상담을 할 때 그 신랑 나이가 좀 어리면 한국 여자를 만나봐라 그런 얘기를 하거나, 아니면 왜 국제결혼을 생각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물어보고 그게 합당하다 싶으면 진행을 해보자 이런 얘기를 하죠. 그런데 그 얘기를 들어보다 보면 얼토당토 않는 얘기도 많고 또 그 사람에 대한 이해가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국제결혼을 컨설팅을 한다는 거는 어떻게 보면 내가 국제결혼 하려고 하니까 네가 맞춰라 이거보다는 근본적인 컨설팅이 되려면 경우에 따라 반려도 해야 한다는 거죠. 무조건 고객이 찾아왔으니까 국제결혼이 좋습니다, 마냥 그렇게만 얘기할 수는 없는 그런 부분이 있어요. 자, 오늘은 국제결혼의 최대 단점을 얘기하고 그 다음에 어떻게 보완해 나가는 과정이 필요한지 이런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베트남도 지역적인 편차가 크다는 얘기를 전에 한번 했어요. 베트남 4대 도시 하면 하노이, 하이퐁, 그 다음에 호치민, 껀터 이렇게 있는데, 이 껀터 쪽 지역의 여성들을 보통 베트남 남서부 지역의 여성이라고 하거나 서부 지역 여성이라고 하기도 하거든요. 근데 이 동네가 전체적으로 베트남에서도 낙후되어 있고 또 전반적으로 좀 그렇게 근면하진 않아요. 뭐 사람마다 편차는 있겠지만 대체적인 톤이 그렇다는 거예요. 그리고 베트남 내에서도 이런 얘기가 있어요. 결혼은 북부 여자랑 하고 애인은 남부 여자랑 만나라. 그 남부 여자란 좀 순화시켜서 얘기한 거지 대부분 애인은 남서부 지역 여자가 좋다, 뭐 이런 얘기가 있거든요. 그 얘기는 뭐냐면 대체적으로 껀터 쪽 요즘에 어질어질한데 참 말하기 뭐한데, 왜 그러냐면 이런 얘기 잘못하면 그쪽 지역에서 결혼한 구독자님들이 반발을 가질 수도 있기 때문에 조심스럽긴 하지만, 대체적으로 이 지역을 피하라고 하는 이유는 뭐냐면 이 지역이 이 두 가지 문화가 있어요. 결혼할 때 돈을 얼마를 줄 것이냐 이거와, 또 하나는 그 부모들 자체가 경제력이 갖춰지지 않은 그런 부모들이 많다 보니까 한국 남자들이 금전적인 부분에서 너무 많이 부담이 되고, 또 한편으로 보면 수준이 가히 높다고 얘기를 못해요. 베트남 내에서도 제일 수준이 낮은 지역이다 보니까 제가 신부들을 컨택을 할 때 간혹 아리송할 때는 좀 잘 모르겠다 싶으면 볼펜과 종이를 준비하고 네가 살아온 인생과 앞으로 뭘 하면서 살고 싶은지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봐라. 그러면 이 부분에 대해서 종이 한 장을 쓰는 여성들이 거의 없어요. 그 말은 이 보여지는 거나 어떤 겉멋은 잔뜩 들어있는데 실속이 없다, 이런 얘기로 얘기를 할 수가 있거든요. 이게 현실이에요. 물론 아닌 여성도 있겠죠. 뭐 대학교도 나오고 자기 나름대로 한 도시에서 2대 3대째 살고 있는 중산층에 가까운 여성들은 사실 국제결혼 안 합니다. 그게 현실이다 보니까 아무리 신랑이 젊어도 이 결혼의 속성이 벗어나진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사람들이 한국 남자와 결혼할 때는 한국 남자의 어떤 경제적인 측면에 대한 기대치도 결코 무시를 할 수가 없어요. 그러면 통상적으로 보면 35 미만은 자기가 300을 벌건 500을 벌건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내가 경제적인 여건이 된다 하더라도 그게 10년, 20년 꾸준하게 지속될 수 있는 안정성이 있냐 없냐 이런 측면과, 또 결혼을 하면 배우자에 대한 배려로서 시간적인 배려도 해야 하기 때문에 이 시간적으로 여유가 있는지 이 부분도 한번 따져봐야 된다는 거죠. 오늘 전화 오신 분 같은 경우 32살이라고 하는데 한 달에 한 400에서 500 정도 번대요. 근데 하루에 12시간씩 일을 한대. 그러면 준비하는 시간하고 퇴근하는 시간 빼면 실질적으로 자는 시간 빼고 자기 사생활이 없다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그렇게 볼 수도 있거든요. 그런 측면으로 보면 그런 상태에서 결혼을 준비하고 와이프를 데려온다 하더라도 당장의 일을 줄이면 경제적인 타격이 불가피한 그런 상황이 될 수도 있고, 또 와이프가 한국에 오고 적어도 6개월간은 이래저래 신경 쓸 게 엄청 많거든요. 뭐 서류부터 그 다음에 뭐 각종 예방접종, 치과치료, 그 다음에 아내가 집 주변에 적응할 수 있도록 같이 산책을 다닌다거나 버스 타는 법을 알려준다거나 다문화센터에 가는 법을 알려준다거나 뭐 기본적인 뭐 쇼핑, 통장 사용법 이런 거를 알려주려면 내가 아무래도 와이프한테 시간을 할애를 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그만큼 경제적인 손실이 발생할 수밖에 없거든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 누가 디테일하게 얘기해 주는 사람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없어요. 근데 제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말을 아끼고 안 하는 이유는 단 하나예요. 사람마다 주어진 상황이 같을 수는 없으니까. 50대 분들은 아무래도 여유가 있으니까 신부들하고 어떤 시간을 할애하는 부분에서는 더 여유가 있을지도 몰라요. 그렇지만 신부하고 관계 형성이 잘 안 되는 부분은 나이대별로 그 상황이 다르기 때문에 그런 측면도 있는데, 이분은 나이가 32이에요. 아직 베트남 국제결혼을 하기에는 아쉽다는 거죠. 뭐 본인의 선택이니까 한다면 제가 할 말은 없지만, 이 베트남 국제결혼을 함으로 인해서 내 라이프 퀄리티가 결혼 전보다 현저하게 낮아질 수도 있고, 어떤 심적 물적 준비가 좀 덜 된 상태에서 진행을 하다 보면 굉장히 괴로운 상황이 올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이게 한베 부부들이 공통적으로 느끼는 건데, 이 생활 수준에서 오는 차이가 결코 무시를 못해요. 그래서 제가 늘 하는 말이 아무래도 조금이라도 수준 높은 여자랑 결혼해라. 그런 의미가 뭐냐면, 하노이나 하이퐁, 호치민, 껀터 시내 쪽에 사는 그래도 생활 환경이 갖춰진 그런 여자들은 한국에 와서 별다른 적응 없이 그냥 언어적인 부분만 개선이 되면 결혼 생활이 가능해요. 근데 결혼 생활이 가능한 거하고 이 결혼의 어떤 안정성하고는 굉장히 다른 얘기가 있어요. 예를 들어 이런 거. 얼마 전에 아는 형님이 전화가 오셨는데 하소연을 하더라고. 와이프가 청소를 하고 나면 꼭 제대로 안 치워서 시간이 지나면 거기에서 냄새가 난다, 이런 얘기를 해요. 근데 그거 하나만 봐도 한국 사람과 베트남 사람이 생각하는 게 좀 많이 달라요. 그냥 눈에 보이는 데만 깨끗이 치우면 된다, 이런 생각과, 우리는 치우고 나면 걸레나 여러 청소 도구를 깨끗하게 정리해서 다음에 쓸 수 있게끔 만들어 놓는데, 무슨 일을 하면 일을 벌리긴 하는데 마무리가 안 된다. 그게 벌써 5년차 됐는데도 그렇다, 이런 얘기를 해요. 사실이 이렇다 보니까 제가 이런 얘기도 좀 해줬어요. 그 결혼 아직 결혼 안 했으면 물를 수 있으면 물르고, 국제결혼도 일본이나 선진국권으로 할 수 있는 나이니까 그런데 알아보던가, 물를 수 없다면 적어도 1년 정도 서로 준비를 하고 어떤 대화를 충분히 한 상태에서 진행을 해봐라. 지금 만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이렇게 결혼하는 건 너무 섣부른 것 같다. 뭐 업체를 통해서 결혼을 하면 업체들도 그냥 돈 버는 거 아니기 때문에 신부들에게 어떤 국제결혼의 특징이나 상담을 하고 결혼을 시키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 저희 같은 경우도 그래요. 신랑 하나 소개할 때 신랑도 상담하지만 신부도 한 번 내지 두 번, 세 번까지 만나서 얘기를 하고 부모하고도 전반적인 상황 알아보고 결혼을 진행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리고 업체라고 무조건 손님이 오면 무조건 국제결혼해라 그렇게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저희 같은 경우는 신랑이 좀 어리면 반려를 하거나 아니면 아직 어리니까 준비할 거 준비 다 하고 그 다음에 결혼하자, 이런 식으로 그 사람에 대한 이해를 하고 그를 보완해주는 과정을 꼭 거쳐서 잘 살 수 있도록, 적어도 결혼하고 아이 낳아서 키울 수 있을 만한 그런 배우자, 내 아이의 엄마, 그런 자질을 갖춘 여자를 소개하려고 노력을 해야 되는 게 우리 업자들의 그 숙명인지는 모르겠어요. 저는 뭐 사실 다리만 걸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얘기 할 그런 주제는 못 되지만, 적어도 제가 봤을 때 결혼을 생각하시면 이런 복합적인 고려를 해야 된다는 거죠. 그 첫 번째가 내가 국제결혼이 적합한지 한번 잘 생각해보고, 꼭 베트남이 아니더라도 일본이나 뭐 유럽이나 많잖아요. 그렇게 선진국 여성하고 결혼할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그런 여성하고 하는 거를 더 추천을 드려요. 그리고 내가 동남아 쪽을 생각한다면 뭐니 뭐니 해도 라오스나 미얀마보다는 아직까지는 베트남입니다. 그 이유가 다 있는 거예요. 그렇게 어떤 결혼을 결정하는 부분에서 내 준비, 그 다음에 향후 계획, 그 다음에 어떻게 헤쳐나갈 것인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많이 생각을 해야 한다는 거죠. 그럼 그를 보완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일단 나 자신에 대해서 잘 알고 나를 보완해 줄 수 있는 여자를 만나는 것도 중요해요. 이 구독자님 같은 경우는 가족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신경 써줄 사람이 없기 때문에 처가가 좀 세가 있고 잘 살고 좀 오히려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여성과 해야 되는데 차마 이 얘기까지는 못해서 오늘 이렇게 마이크를 잡게 된 거예요. 내가 가족이 별로 없으면 가족이 안정적인 결혼 생활을 지원해 줄 수 있는 그런 집안 환경의 여자를 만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 누차 말씀드리지만 외모만큼이나 중요한 게 그 여자의 어떤 성격이나 근성, 그 다음에 학력 이런 거를 종합적으로 봐야 돼요. 손해를 감수하고 결혼한다? 그건 저는 인정할 수가 없어요. 왜 손해보는데 결혼합니까? 손해보면서 결혼하지 마시고 손해라는 생각이 들면 안 하셔야 돼. 그게 배려나 어떤 헌신 이런 거는 괜찮아요. 근데 왜 손해보는 결혼을 해? 그런 거 하면 안 돼요. 그러면 나중에 본전 생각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는 옳지 않고, 이 결혼을 바라보는 나의 태도만큼이나 어떤 결정의 순간에서 이게 옳은 결정인지 아닌지, 이거는 좀 나이가 있거나 아니면 주변 사람들하고 충분히 상담해보면 답이 나와요. 왜? 우리가 베트남에 사는 게 아니고 한국에서 살기 때문에 한국식 사고방식을 절대 무시해서는 안 된다는 얘기 하고 싶은 거예요. 국제결혼할 때 제일 경계해야 되는 거, 베트남이니까 그럴 수 있어, 국제결혼이니까 그럴 수 있어, 이 말에 현혹돼서 올바른 판단을 못해서 손해보시는 분들이 엄청 많기 때문에 오늘 이런 얘기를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